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요즘 노래를 듣거나 동영상을 보기 위해 이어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어폰을 잘못 사용하면 청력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90데시벨 이상의 큰 소음에 장시간 노출되면 소음성 난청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청력 보호를 위해서는 소리 크기는 최대 볼륨의 60%를 넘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되고요. 1시간을 들으면 10분 정도는 귀를 쉬게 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다이어트를 해도 쉽게 빠지지 않는 살이 있습니다. 바로 턱 밑에 자리 잡은 두툼한 살인 이중턱인데요. 이러한 이중턱 때문에 원하는 얼굴 라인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부터 이중턱 개선에 도움을 주는 시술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두툼한 살 때문에 둔한 인상을 만드는 범인. 얼굴과 목선의 모호한 경계 때문에 통통해 보이는 이미지를 주는 범인이 있다. 바로 두 개의 턱이 겹쳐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 이중턱이 그 주인공인데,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부터 해결 방법까지 지금 비즈정보 플러스에서 공개한다. V라인의 적, 이중턱 없애기. 작고 갸름한 V라인 얼굴형은 여성들의 로망이 아닐 수 없다. 하지만 젊었을 때와 다르게 나이가 들면서 턱 밑에 지방이 축적돼 원래의 나이보다 늙어 보이거나 둔해 보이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20대부터 중장년층까지 이중턱에 대해 고민하는 이들이 적지 않다. 게다가 한 번 생긴 이중턱은 다이어트로 쉽게 빼기 어려운 부위에 속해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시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데, 축 늘어진 이중턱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중턱 개선에 도움을 주는 시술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았다.
네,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으로서는 해부학적으로 원래부터 하악이 다른 사람보다 빈약한 경우나 노화로 인한 피부의 처짐으로 인해서 혹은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턱 주변에 피하지방이 쌓이고 턱 라인이 무너지면서 생기게 됩니다. 턱은 특히 림프절이 많이 있는 부위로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못할 때나 갑자기 체중이 증가했을 때 등의 경우에도 이중턱이 원인이 됩니다. 이외에도 일자목이나 거북목, 그리고 평소 생활습관이 좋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에도 목 뒤에 근육이 약해져서 이중턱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살 부위에 피하 지방이 늘어나면서 턱은 처지게 되고 이로 인해 턱 라인이 이중으로 잡혀 보이는 것을 이중턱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이중턱을 치료하기에 앞서 풍부한 경험과 숙련된 노하우를 갖춘 의사에게 충분한 상담과 검사를 받아야 한다. 한편 이중턱 개선에 도움을 주는 시술 중 주목받는 것이 바로 냉동지방 분해 시술의 국소 부위별 어플리케이터라고 하는데, 이중턱의 지방세포만을 선택적으로 골라 특수 조절된 쿨링으로 결정화시킨다고 한다.
네, 지방세포의 자연사를 통해서 한 번의 시술로도 영구적인 지방세포 제거 효과가 가능하며 혈관과 신경 등의 피부 조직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통증이 거의 없고 시술 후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술 외에도 초음파 리프팅을 진행해 이중턱을 치료할 수 있다는데, 일반 레이저 장비가 도달하지 못하는 피부 깊은 층인 근막층까지 고강도의 초음파를 도달시켜 피부 처짐의 근본적인 원인 개선을 돕는다고 한다.
네, 초음파 리프팅 시 얼굴 부위마다 각기 피부층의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이에 적합한 깊이의 리프팅 팁을 의사가 선택하고 디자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턱살과 볼살은 개개인마다 다르게 처진 부위를 잘 고려하여 그에 맞게 디자인한 후에 한마디로 미적 관점을 가지고 섬세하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시술해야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매끈하고 날렵한 턱 라인을 위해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보지만 좀처럼 빠지지 않는 턱살로 인해 고민이라면 이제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이중턱이 발생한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시술을 받아 지긋지긋한 이중턱으로부터 벗어나길 바란다.
호동식 원장님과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이중턱 치료에 냉동 지방분해 시술에 국소 부위별 어플리케이터를 이용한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냉동 지방 시술의 국소 부위별 어플리케이터는 전신 마취나 국소 마취가 필요하지 않고 바늘 자국이나 지방 흡입 수술 후 생기는 흉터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냉동 지방 분해 장비의 부작용인 동상에 대한 우려도 없이 온도 이상 등의 문제가 생긴다면 스스로 장비가 알아서 가동을 멈출 수 있게 수많은 센서가 시술 내내 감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나 신경, 근육 등의 다른 조직 등에 손상을 주지 않아 이중턱 치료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중턱 개선을 돕는 또 다른 시술이 있을까요?
네, 이중턱 개선을 돕는 다른 시술로서는 초음파나 고주파 레이저가 있습니다. 이 시술은 피부 깊은 진피 하부층까지 레이저가 도달해 콜라겐을 재생하며 층층이 쌓이게 해 진피 구성 치밀도를 개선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고주파 레이저를 통해서 늘어진 턱선과 이중턱 개선은 물론 얼굴 라인이 갸름해 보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중턱 치료 시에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네, 이중턱이 발생하는 원인에는 하악골의 형태부터 지방 축적, 근막 처짐, 피부 탄력 저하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턱이 생기는 여러 원인을 복합적으로 고려하여 정확하게 진료한 후 그에 맞는 시술을 해야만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외출할 때 향수 뿌리는 분들 많으신데요. 올바른 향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향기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지속력이 강한 향수는 하반신 위주로 뿌리고 지속력이 약한 향수는 체온이 높고 맥박이 뛰는 곳에 뿌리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향수는 알코올 성분이 함유돼 있어 자외선과 반응할 경우 착색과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자외선에 직접 노출되는 곳에는 뿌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